안녕하세요, 그레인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만들어본 스와로브스키 큐빅이 박힌 체인 반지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 가운데 가장 포인트 아이템이 자개라고 해서 구매를 한 건데 화면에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영롱한 자개빛이 느껴지거든요. 여기에 체인으로 손가락 굵기만큼 감은 다음에 제가 스와로브스키 큐빅을 하나 또 샀어요. 요걸 딱 달아주면 이렇게 움직일 때도 이 스와로브스키가 계속 반짝이기 때문에 조금 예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반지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준비물부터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준비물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중간에 있는 자개 펜던트가 바로 이 제품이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고리가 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 정도 굵기의 체인을 준비를 할 거고요. 구체적인 스펙은 제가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그리고 스와로브스키, 사실 제가 이걸 인터넷으로 구매를 해서 사이즈가 조금 더 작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최소 크기였는데 생각보다 커서 반지에서 조금 더 작아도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링은 체인이랑 펜던트 연결할 때 사용할 거고요. 체인 자를 때 쓸 이 제품과 제품들을 집을 때 사용할 니퍼, 아 그리고 하나 빠졌네요. 오링을 벌려줄 때 사용할 오링 반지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준비물은 끝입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가장 첫 번째로 체인의 끝부분에 오링을 사용해서 이 자개 펜던트를 달아줄 건데요. 오링을 벌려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벌어졌죠? 이 자개에다가 오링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체인에다가도 오링을 연결해줍니다. 오링 반지로 오링을 닫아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개와 체인이 연결이 되는데요. 여기서 내가 어느 손가락에다 이 반지를 찰 것인가를 생각하신 다음에 여기 손에서 체인 길이를 정해 주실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이 체인 길이가 너무 딱 맞게 정해 주시면 낄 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넉넉한 느낌이 든다 하는 정도로 해주시거나 아니면 종이 같은 걸 이렇게 잘라서 손가락을 한번 감아주신 다음에 손가락 둘레를 종이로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 체인의 사이즈를 정한 다음에 체인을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사이즈를 비슷하게 한 다음에 저는 조금 더 헐렁하게 하고 싶어서 이 상태에서 여기에 맞춰서 체인을 잘라줄게요. 원하는 길이에서 체인을 잘라줍니다. 그러면 이 정도의 사이즈로 잘리는데요. 이 자개와 체인을 연결해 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 중요한 게 이 한쪽에 오링으로 연결을 해줬잖아요. 그리고 다른 한쪽에 오링으로 연결을 해줄 때 이 스와로브스키가 이 오링에 같이 연결되는 게 포인트입니다. 스와로브스키를 어느 정도 길이로 반지에 연결해 줄지를 생각한 다음에 우선 스와로브스키를 짧은 체인에 연결을 해 놓을게요. 이 체인은 제가 이전에 반지 만들었을 때 너무 길이를 짧게 해서 남겨놓은 체인인데요. 조금 짧게 해서 체인을 잘라주고 스와로브스키를 연결해 줄 거예요. 저는 요거보다 조금 더 긴 사이즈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를 때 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체인을 잘라놓은 다음에 오링이랑 연결을 해볼게요. 스와로브스키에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 잘 안 보이시면 이 뒷면에서 보면은 조금 더 구멍이 잘 보여요. 아, 네일을 하러 가야 되는데 네일 하러 갈 시간이 지금 없어서 손톱이 너무 긴 상태예요. 스와로브스키를 오링에 걸고요. 아, 이걸 미리 잘라놔가지고 자르기 전에 이 오링이랑 끼워주면 조금 더 쉽거든요. 이렇게 체인을 이 오링에 같이 걸어줍니다. 오링을 다시, 아, 왜 그래. 오링을 다시 이렇게 막아줍니다. 체인에 스와로브스키가 이렇게 달려있는 모양이 돼요. 이 끝부분 체인을 자개 모양의 오링 달 때 같이 달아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제가 아까 자개에다가 체인을 오링으로 달았잖아요. 그리고 이쪽 체인을 여기다가 오링으로 달 건데 그 오링을 달 때 이 체인도 같이 넣어서 연결을 시켜주는 거예요. 오링이 벌려지는데요. 이렇게 체인 끝부분에 오링을 달아주고 그리고 스와로브스키의 이 체인 끝부분을 오링에 같이 넣어줄게요. 이렇게 체인이 두 개 들어가죠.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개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그런 다음에 오링을 이렇게 닫아주면 끝입니다. 한번 껴볼게요. 체인 반지를 낄 때 제가 여러 가지 손가락에 해봤는데 저는 여기다가 반지 끼는 걸 좋아해요. 검지에. 그래서 검지에 끼고 이 스와로브스키 있는 쪽이 제 쪽으로 오게 해서 여기서 달랑달랑 할 수 있게 끼는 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 반지 끼는 것처럼 이렇게 막 끼면 체인이 꼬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체인을 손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착용을 해주시면 꼬임 없이 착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스와로브스키가 달랑달랑거리는 자개 반지가 완성이 됩니다. 이걸 이름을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체인으로 반지를 만들었으니까 체인 반지인 것 같기도 하고, 자개가 예쁜 포인트니까 자개 반지인 것 같기도 하고, 스와로브스키가 하나 달렸으니까 스와로브스키 반지인 것 같기도 하고, 혹시 이 반지 이름을 어떻게 만들면 좋을지 아이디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이 스와로브스키가 너무 길지 않은 게 조금 더 달랑달랑 거리면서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같이 차볼까요? 보세요. 여러분들 보셨을 때에도 조금 짧은 게 더 예쁘긴 하죠. 이거 사이즈를 어쨌든 조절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 끼니까 뭔가 디자인 같기도 하고요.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사이즈 선택하실 수 있고 이 스와로브스키 체인의 길이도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 거의 뭐 커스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거를 구매하면서 네잎클로버 펜던트, 양쪽 고리 펜던트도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그냥 체인만 달아서 무난하게 착용할 수 있는 체인 반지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이것도 예쁘지 않나요? 저는 이것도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저랑 같이 사는 사람은 이 반지가 더 예쁘다고 합니다. 사람에 따라 다른 거니까. 체인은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 반지 되게 여러 개 만드실 수 있어요. 양쪽 고리가 있는 펜던트 사셔서 내가 마음에 드는 컬러로 이렇게 체인 반지 만들어 보시는 것도 재미가 있으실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않으셨죠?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